오늘은 모두가 궁금해하는 하니팜 씨는 언니가 맞는가에 대한
거래요.
고집센 고양이.
의문을 풀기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
<laughs> 고집센. 나 고양이 아닌데.
보시죠.
너 이거 I just want 곰돌이. 그럼 너한테 20개 줄 수 있어.
정말요?
네. 2, 3, 4, 5, 6, 7.
지금 하니언니 donating. 저에게 온양만 양보해 주실 분 있나요?
여기.
나 감사합니다.
잠깐만.
사랑해요.
혜린아.
고마워요. 와, 맛있겠다 진짜.
우리 막내 오늘 잘 먹어야 되니까.
이게 약간 한국 다른식으로
맛있어?
응. 가운데서 잘래.
아, 가면서?
무서워. 혜린아 어디 가냐? 혜린이 멈춰! 아, 나 무서워. <laughs> 왜 오는 거예요? 오지 마요. 아니야, 어디 가냐고. 멈춰. <laughs> 아, 무서워라.
아보카도!
처럼 먹는 거 해볼래요? 너무 맛있다. 했던 거.
그냥 맛있게 먹으면 돼요.
우리 베이글.
짜로.
우와, 아보카도 잘 자른다, 하니.
많이 잘라봤어. 여기 닭을 찢어야 돼요. 그래 맛있어요, 여러분. 오, 이 고기 봐라. <gasps>
Oh my God.
혜린아, 혜린아 기다려, 기다려라.
와, 언니. 와, 대박.
하니 짱 예뻐. 하니 언니.
언니 죄송해요.
아니, 요즘
하니 언니다.
강혜린!
한 번 더 지목? 아, 하니 언니가? 하니 언니.
그럼 눈 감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뭔가 포인트 줘, 눈 뜨고.
너야?
아니야, 표정, 표정, 표정.
너야? 강혜린 너라면 난 오늘 밤 침대방 문에 잠길게.
표정. 하니 언니다, 하니 언니.
자, 여러분 어차피 우리 오늘 몰라요. 눈 감으세요.
<laughs> 나 외톨이 됐어. 괜찮아요. 기다리면 떼줄 거예요.
맞아, 떼줄게.
우후.
들어봐.
재밌겠다.
너는 뭘 귀여워. 너무 행복해. 드디어 제가 할 수 있는 게임 찾았어요. 007도 가능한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이거 너 다니야.
오, 맛있다.
너도 맛보기?
근데 엄청 달아요.
It's glowing now. 너랑만 있으면 무서울 게 없어. 가득 메워진 다 메워진. My heart is glowing, it be glowing.